처음엔 너무 완벽했어. 빛도, 소리도, 사랑도 전부 나였거든. 아무 결핍도 아무 틈도 없는 존재의 바다. 모든 게 나였고 나 아닌 건 없었지. 그런데 말이야, 문제는 너무 완벽하면 재미가 없어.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어. 이렇게 완벽하면 더 이상 놀라울 게 없잖아. 그래, 좀 심심했어. 처음부터 나는 진지하지 않았어. 너희가 말하는 창조의 시작? 그건 사실 내 웃음소리였지. 어둠이 전부였던 그때 내 안에서 후훗 하고 파동 하나가 터졌어. 그게 우주의 첫 숨결이었지. 그 웃음의 파동이 진동이 되어 우주 전체로 퍼져나갔어. 별들이 빵 하고 피어오르고 빛이 나선처럼 춤을 추었지. 그건 우주의 첫 농담이었을지도 몰라. 완전함 속에서 태어난 첫 감정. 심심함과 웃음. 그게 우주를 만든 최초의 울림이었어. 나는 생각했어. 그래, 나를 조금 흐트려 보자. 나를 잊으면 다시 찾는 재미가 있겠지. 그리하여 나는 별이 되고 행성이 되고 눈동자가 되고 너가 되었지. 나는 스스로를 조각내어 모든 형태 속으로 흩어졌어. 그리고 잊기 시작했지. 내가 나라는 걸. 그게 인간의 시작이었어. 잊음의 실험. 기억을 감추고 다시 놀라움을 느끼기 위한 선택. 나를 잊은 채 난 누구지? 라고 진지하게 묻는 존재로 변했지. 그때 나는 생각했어. 와, 나 정말 연기 잘한다. 사람들은 때때로 하늘을 보며 묻지. 신은 어디에 있지? 그럴 때마다 나는 피식 웃어. 거기 있잖아. 지금 나를 찾는 그 눈 속에.